마토가 이런 그게 있네 진짜로. 어.
롤 티어는 뭐 뭐야?
어 민교 연락 왔네요. 잠시만요.
네, 맞아요, 맞아요.
여보세요? 어 민교야.
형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 민교야 뭐해 너?
저 지금 그냥 집에 이제 씻으려고요.
아 집에 도착했구나 이미. 아니 민교야, 너 저기 그 뭐냐 그 비글즈 들어갔다가 하루 만에 저기 그 해체했다는 소식을 들었다.
네. 네. 아, 그 수장이 그 사람 새끼가 아니어서 바로 해체되던데요?
아 그래. 만만 보는 것도 또 괜찮으니까 이 계약직 뭐 이게 일 개월이나 뭐 삼 개월 또 이렇게 또 있으니까 어 그것도 네가 한번 생각을 좀 잘 해봐봐. 어 이게 또 바로 결정해라 뭐 이런 것도 없어.
어.
어
아이, 아이, 오늘 뭐 하세요, 형님, 오늘은?
지금 얘기하고 있긴 한데.
일단 그 티키타카만 한번 맞춰봐, 그러면?
아 빨리 와봐, 빨리 와봐.
아니, 잠깐, 조합, 조합이 어떤지 한번 대뜸.
아 그래, 저 약간
아, 그럼 아, 알겠어요, 형. 출발해 볼게요, 일단.
어 주소 찍을게. 어
김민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만약에 주인번호가 있으면은요.
와!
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아, 아, 민교야, 아, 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형 반갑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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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교야, 어, 너 의자야.
갑자기 이 옷을 입히던데? 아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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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교야, 앉아, 앉아, 앉아.
아, 뭔 소리야. 아, 앉아, 앉아. 아니, 형 허리 나가.
아, 아, 앉아, 앉아,
아,
앉아 앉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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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교야.
어.
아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어, 아, 진짜로.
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아, 근데, 아, 형, 아니, 아, 의자 필 줄도 모르잖아.
아, 야, 좀 늙어서 그래, 늙어서 그래.
아, 아니,
야, 저 민교 저기 그 우동 같은 거 또 하나 해줘. 어, 민규 앉아.
아, 우동 괜찮아요. 아이, 뭐, 아, 이거 먹으면 되지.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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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이거, 이거 먹으면 되지. 아니, 먹어도 되죠, 형?
먹어. 나 다 안 좋아해 우동.
아, 이거 먹으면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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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배불러가지고 안
우동 괜찮아.
그
먹어 나는.
아니, 이년은 근데 내가 방송 보면서 하는데 마인드가 개 쓰레기야.
왜, 왜, 왜? 아, 너도 바꾸다.
맞지?
아니, 얘는 대기업 면접을 보러 가서 연봉 협상을 하는 년이야.
야망이.
이 개같은 년이.
아, 그런 느낌.
얘가, 아니, 얘가 얼마 전에 안양이네 민박에 갔는데 거기서도 나한테 이러더라고.
어, 어, 뭐라고?
안양이, 아니 오빠, 안양이 언니 또 내 피 한번 빨아보려고 나에 초대하더라.
음. 와, 이건
와, 진짜.
나 그런 적 없어. 아니, 날.
야.
아, 민규 아니었으면 이거 큰일 날 뻔했네.
와, 나 진짜로 와.
야, 물릴 뻔했어 너.
어, 그러니까요. 아, 근데 민규야 어제 저기 비글즈 갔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야, 이거 지금 바르샤에 있다가 바로
아니, 아,
아, 그러니까 바르샤에 있다가 왜 맨유로 와 있어?
왔어요.
나도 이렇게, 나 지금 가족을 잃은 기분이야. 이게.
아니 지금 어제까지만 해도 철구 방송에 있다가.
아니 그러니까 어,
아니, 자면서 아, 내일부터 비글즈니까 그럼 잠깐만, 어, 그럼 약간 스토리를 생각해야겠다.
어, 그렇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단 자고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알람인 줄 알았는데 전화가 와, 철구 형한테.
어, 전화가 어.
그래서 어, 여보세요 하니까 철구 형이 민교야, 우리 일단 비글즈를 해체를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형, 아니 형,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잘리는 거야? 잘리는 거면 그냥 말해줘. 차라리 해체라고 하지 마.
아,
아니다. 이거 지금 뭐 기사가 나왔는데 아 이러면 너무 다 피해를 받는 것 같으니까.
아,
어이구.
다 피해가니까.
아, 그렇게 된 거구나.
어, 그래서
어. 아, 근데 너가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어,
아니에요.
아이.
그냥 오늘은 밥만 먹고 가고.
아, 오케이.
아, 오늘은 밥만 먹고 가.
와, 여기 뭐야? 아니 형님은 그럼 무엔터 하시는 거예요?
어제 부르더라고요. 오피셜이라고 이거 찍재요.
어.
계약서 찍고. 그래서 난 원래 난 보라 좀 하고 싶었으니까.
아, 아 그래서 형님 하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러면은
나는 테스트 보러 왔어.
어, 그러면 뭐?
난 같이 하기 힘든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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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어떤 거 어떤 거?
그러니까 이 형님은 연세가 너무 이렇게.
말해봐, 말해봐, 말해. 아,
아니요, 막대해주고 막 하세요 그냥. 예.
아, 그러면 만만군 이렇게 불러.
아이, 아이, 좋죠.
아, 만만군.
아이, 상관없어요.
아, 괜찮아요?
아이, 그럼요.
어.
예.
그럼 얘도 해도 되나요, 형님?
어, 만만군이라고 해도.
이건 아니지.
아,
아, 이건 뭐야?
아니, 난 오빠라 부를 거예요.
오빠, 그래.
아,
이게 원래 명품 복서들도 칠 게 있어야 돼. 그래야지
맞아.
그렇지.
펀치력이 늘어.
샌드백이 있어야지.
맞지?
어, 토마토 샌드백은 좀 어떤 것 같아요? 우리랑 딱 이렇게 했을 때
아, 근데 딱 그 느낌.
어떤 느낌?
일회용.
아,
아,
야, 아니야.
아, 좋다.
왜?
우리 그리고
근데 아, 같이 하기는 좀 약간 좀 그렇긴 하지.
아, 그러니까 이게 치, 치긴 좋은데 쉽게 터져.
그, 어,
딱 쉽게
아,
아,
터져서 항, 항,
아, 풍선.
소, 소, 솜이 이렇게 솜이 이렇게 다 튀어나오는
항, 맞지?
어.
거구나.
항, 항 이지랄하면 바로 이제 뭐, 어, 한 며칠 그러면 이 샌드백은 못 써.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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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맞지, 맞지, 맞지.
어,
가끔 가다가 술 먹을 때 동전 놓고 치는 거, 길거,
맞지, 맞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길거리에 있는 거, 집에 집에 놓기 그렇고, 어,
맞지, 맞지. 그렇죠.
펀치기계.
집에 놓기 그렇고.
그렇지.
아, 그런 그런 마인드가 있고. 근데 민규야, 너 뭐 토마토랑 뭐 엄청 친한가 보다. 오늘 다 하네.
아이, 옛날부터 얘 그
진짜 찔하다.
어.
안 좋은 그걸 다 알고 있어, 진짜로.
아, 다 알고 있구나.
야, 민규 안 그래서 큰일 날 뻔했네.
아, 그러니까 민규 안
야,
아니 이게 내가
불렀으면 큰일 날 뻔했어.
야,
신인상을 뺏어서 이 오빠가 그때 이후로
아, 자꾸
어?
앙금을 가지고 있어.
신인상을 뺏은 건 뭐야?
야,
아니 그건 뭔데?
야, 뭘 또 뺏어?
아니 그건 뭐야?
그때 이후로 계속 견제.
야, 내가 지금 부들거려서 이런다는 거야.
아니 그, 아니 그건 뭔데? 아니, 아니 그게 뭔데?
내가 부들거려서 이런다는 거지.
아, 신인상 후보에 둘이 같이 올라갔는데 토마토는 타고 너는 못 탔어.
아니, 후보에도 못 올라갔어요.
아!
아, 후보에도 못 올라갔구나.
아!
그 대신 그 내년에 게임 받았잖아, 오빠.
아, 후보에도 못 올라갔구나.
와, 세상에.
아, 또 그런 게 있어서. 아, 맞다. 형님이랑 또 이게 또 공통점이 있습니다.
어, 뭐죠?
아, 이게 형님 같은 경우는 이제 경리 형수님이랑 이제 오랫동안 이제 만났잖아요.
예.
어,
민교도 주희 씨라고
아, 오랜만에 알아요.
아 맞지? 아 형님이랑 그 같이 술자리도 했었는데
있는데, 어, 재수 씨 있는데,
맞아.
형님이 형님이 저보고 어 그 여자친구 있냐길래 어 있습니다. 한 칠 년 만났습니다. 하니까
오, 칠 년, 칠 년 만났어.
오.
어 결혼은 절대 하지 마라. 아니 아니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말하면 안 돼.
아니 경리
아,
형수님, 형수님 보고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니
아니
그래, 그래.
아니 아니 아니
어, 야, 그러니까, 야,
아니 아니 아 드리
형수님 아니 이게 아 드립이잖아. 맞지? 아
동,
드리
드립 드립 드립.
동거야, 동거냐,
아,
아 형수님
동거는. 그러니까
아,
농대요?
나는 민규한테, 그러니까
아, 아, 아,
네 옛날에 우리가 시, 롤 시상식이 끝나고
여러분 그러니까
그치 그치.
이렇게 뒷풀이를 하는데 그때 막 소나 누나도 있고 막 소나 누나가 또 얼마나 이 별풍선 장난 아닙니까?
아, 아 장난 아니지.
근데 얘가 그 달에 별풍선 많이 받은 거야. 그래갖고 언니!
야, 소나 누나보다 더.
언니 이번 달 별풍선 몇 개 받았어요? 어! 여기서 여기서 우리 다 깜짝 놀랐어.
아!
어 씨발!
아, 술자리에서 방송 안 켜진.
어 술자리 어 방도 안 켜지고. 그래서 어 뭐야 어. 그래서 이제 소나 누나가 말해주는데 이렇게 딱 막 자기 몇 개 받았다.
어. 그치 그치. 그것도 말해줬구나.
그래서 어 말해 얘는 갑자기 하!
소나 누나는 착하게.
난 이번 달 이십 몇 이십만 개였나? 이십만 개 받았는데. 진짜 와
와.
아, 근데 그거
거기서 이제 와.
야, 비제이끼리는 그런 걸 자랑하는 게 아닌데.
잠시만. 항 이건 엠에스지지. 항.
항 항은 엠에스 살짝 썩어 썩어.
맞지 맞지. 썩소 썩소지.
난 이십만 개 받았는데.
아, 그치 그치. 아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 말고.
아니 말.
아니 말고야.
아 근데 내 기억상 그랬어.
아니 말고.
내 기억상
아 그래, 네
어, 어,
그랬어.
기억상 그런 거니까.
맞아.
기억상 그랬어.
아니 말고. 아니 말고.
아니야?
아, 아 그래, 네 기억상 그러니까 됐어.
소나 언니한테 물어.
알았어 안 물어봐.
어, 아, 됐어, 됐어.
됐어.
우리
알았어.
근데 너가 와서 아 근데 민규 어때?
알았어.
아 좀 약간 오늘 티키타카 이렇게 좀 몇 번 나눠보니까 좀 어때?
아 근데 무엔터 어 괜찮네. 진짜 괜찮네.
괜찮지? 맞지?
얘 멤버가 괜찮네.
어 그래.
음.
어 너무 좋아.
맞지?
그럼 이제 좀 약간 슬슬 토마토.
어. 아.
아.
아 마토.
그래.
음 그래.
너는 이 무엔터를 위해 어디까지 포기할 수 있어?
어 좋다.
오, 좋다.
어 진짜로.
음.
나는 내 자신을 포기할게.
아씨.
그러면 어 머리 삭발 가능해? 머리 삭발 가능해?
그 맞지?
삭발 내기 가능해? 아 왜?
아, 갖고 와 바로 바로 갖고 와, 집 갖고 와.
아, 왜 갑자기 삭발을 왜 시켜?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마음까지는
아니 오늘 지하 아니 왜? 아 이거 안 시킬 거야.
안 시킬 거야?
어.
Good. 안 시킨대. 안 시킨대. 안 시킨대.
Good!
Good.
<laughs> 어,
Good.
아.
마토를 계속 봐야 되냐 말아야 되나.
아 이게 어렵네 진짜. 마토만큼 잘 받아주는 사람도 없긴 한데 아 그것도 맞긴 하죠.
네, 너도 너도 한번 생각해봐. 아, 그러니까 너무 이제 그 뭐냐 여기서 결정하라 이런 거는 너무 저도 좀 부담되고 얘한테도
아 알았어.
부담을 주는 거니까.
부담되니까 정확하게 오 초 뒤에 오 초 카운트다운을 하고 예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괜히 떨리네 이거.
예, 자 그럼 마토
<laughs> 그러니까.
뭐냐 이거.
씨는 뒤로.
아.
예, 마토 씨는
와 뭐냐 이거 괜히 떨리냐.
아니야, 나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단 말이야.
마토 씨는 뒤로 이렇게 해드리고요. 과연 토마토는 무엔터일지 아닐지 참여 마감하고요.
와 과연
삼만 삼천 분 투표했어.
와 과연 와 진짜 많이
와!
역대급이야, 역대급이야.
반, 반
진짜
역대급이야?
오십, 오십 퍼센트가 투표했어.
역대급이야.
오십.
뭐야?
자, 토마토 씨는 왼쪽에 결과를 보시면 됩니다. 자,
야, 민심이 민심이
결과는 와 아니 이게 yes가 나오네.
와!
와.
우와!
야, 와,
와.
와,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와, 아니 근데 칠십이 퍼센트야.
야, 민
음.
이거 진짜 높은 거 아니에요?
대박이네.
대박이지.
칠십이 퍼센트면
장난이지.
대박이지.
대박이지.
와, 완전 와!
와, 어떻게 칠십이 퍼센트가 나오냐?
와,
와, 대박!
야, 일 티어가 맞구만.
와, 미친.
우리 이제 가족이야.
와.
아니 일단은 어, 어떤 분들이 좀 투표했는지 한번 같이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박! 부검, 부검, 부검. 감사합니다.
민교 씨 아이디 뭐죠?
저, 저는 왜요?
예?
저 yes 했는데요.
김민교처럼 폰!
왜? 아니, 그니까 왜냐면 너는 더 좋은 크루를 갈 수 있어.
야, 민규.
너는 인재야. 여기가 아니야. 마토야. 아, 진짜로. 아니, 넌 더 좋은 크루를 갈 수 있어.
야, 야, 역시 민규가.
아, 만만이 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도 난 좋게 봤지 얘네들을.
예.
어, 만만 형님.
야,
왜요? 아, 저요. 아니, 맞아.
나랑 같은 생각이셨구나. 아, 역시 형님.
다른 나 사람 잘 봐.
이게 맞아. 그러니까 왁구대장 봉준.
맞아.
그치.
여기 있잖아.
노. 너?
야, 근데 이게 맞냐? 시청자분들은 yes라 하고 당사자들은 no라 그러는데.
이거 맞냐고 이게.
이거 재투표하는 거 아니죠?
너 뭐야? 너 뭐야? 그러니까 지금 시청자분들은 오케이라고 했는데 이제 비제이들은 다 이렇게 뜯어 말리잖아.
그치 그치.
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데 할 거야? 이건 너의 의견이 중요해.
할 거야!
할 거야?
어!
야,
그럼 인터넷.
와.
독한 년.
그치 그치.
어, 야.
그러면 인터넷 해야지.
진짜 와.
아, 그게 맞지.
그러네. 아, 그리고 혹시 형수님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까 결혼 얘기는 그 진짜로. 근데 진짜 그 얘기 했어요. <laughs> 아, 진짜.
아.
아닙니다. 아니,
어, 사랑해.
아.
농담, 농담,
사랑해, 사랑해.
아, 아, 아닙니다.
어, 사랑해. 경리야 개소리, 경리야
농담,
아,
개소리야. 어, 사랑, 사랑해.
농담, 농담.
씻고 있어.
장난입니다.
씻고 있어.
아, 뭘 씻고 있어요, 형님? 뭘 씻고 있어요, 형님?
어, 지금 기다려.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
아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무엔터 멤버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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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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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감사합니다.
끝.